모르겠습니다. 아직 생각 중입니다. 잠깐만요. 이 세 가지 말을 자주 사용하는 사람들에게는 분명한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공통점이 바로 이들을 진짜로 당당한 사람으로 만드는 이유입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나를 성장시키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을 줍니다. 첫 번째 공통점은 실수가 적다는 것입니다. 이들은 성급하게 결정하지 않습니다. 누군가가 답을 요구해도 반사적으로 대답하지 않습니다. 충분히 듣고 충분히 생각하고 때로는 멈춰섭니다. 그래서 남들보다 판단이 느릴 수는 있지만 그 결정은 훨씬 더 정확하고 단단합니다. 불필요한 말실수나 잘못된 행동이 적기 때문에 한 번의 신뢰를 얻습니다. 그들이 내뱉는 한마디에는 신중함이라는 무게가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신뢰를 얻는다는 점입니다. 사람들은 모든 걸 아는 척하는 사람보다는 모르는 것을 솔직히 인정하는 사람에게 마음을 엽니다. 바로 그 정직함에서 신뢰가 생깁니다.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알아보겠습니다. 라는 말처럼 겸손하면서도 책임 있는 자세는 언제나 호감을 부릅니다. 특히 중요한 일일수록 사람들은 확신보다 진정성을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세 번째는 감정 조절 능력이 뛰어나다는 점입니다. 이들은 충동적으로 반응하지 않습니다. 화가 나도 즉시 폭발하지 않고 억울해도 바로 반박하지 않고 들뜬 감정도 조심스럽게 조절합니다. 왜냐하면 감정의 파도 속에서 중심을 지킬 수 있는 자기 통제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잠깐만요라고 말할 줄 아는 사람은 결코 후회할 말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 이들과 함께 있으면 상대도 편안함을 느낍니다. 인간관계에서 가장 중요한 신뢰와 안정감이 생기기 때문입니다. 네 번째는 끊임없이 배우고 성장한다는 점입니다. 이들은 자신이 모른다는 사실을 부끄러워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것이 새로운 배움의 출발점임을 압니다. 그래서 질문하기를 두려워하지 않고 젊은 사람들에게도 기꺼이 배웁니다. 정약용이 60세가 넘은 나이에도 새로운 학문을 탐구하고 수많은 책을 남길 수 있었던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모름을 인정하는 사람은 항상 겸손하고 겸손한 사람은 언제나 성장합니다.
다섯 번째는 스트레스가 적다는 점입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모든 것을 빨리 해결해야 한다는 강박에서 벗어나 있기 때문입니다. 모르겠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다는 사실을 받아들입니다. 생각할 시간이 필요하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모든 걸 즉시 결정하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다. 잠깐만 멈추는 것만으로도 그들은 마음의 균형을 회복합니다. 그래서 더 오래 버티고 더 멀리 갑니다. 여섯 번째는 관계가 부드럽고 갈등이 적다는 점입니다. 성급한 반응은 항상 오해를 부르고 불필요한 충돌을 만들어냅니다. 반면 신중한 반응은 대화의 온도를 낮춥니다. 아직 생각 중입니다. 혹은 잠깐만요라고 말할 줄 아는 사람은 항상 상대방의 말에 진심으로 귀 기울입니다. 그 자세 하나만으로도 대화는 부드러워지고 갈등은 줄어듭니다. 감정을 조절하고 상대를 존중하고 상황을 객관적으로 바라보는 힘이 이들에겐 있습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 이들은 말과 행동의 무게가 다릅니다. 말을 아끼고 함부로 판단하지 않으며 침묵을 두려워하지 않는 사람의 말은 듣는 사람에게 울림을 줍니다. 그들이 하는 조용한 한마디는 소리치지 않아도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왜냐하면 그 말은 생각 끝에 나온 결론이고 진심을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세 가지 말을 습관처럼 쓰는 사람은 결코 우유부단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훨씬 더 용감합니다. 세상의 압박, 속도의 강요, 확신을 강요하는 분위기 속에서 자기 속도를 지키는 사람, 자기 중심을 지키는 사람, 자기 언어를 지킬 줄 아는 사람, 그들은 겉으론 조용해 보여도 누구보다 강한 사람입니다. 당신도 그런 사람이 될 수 있습니다. 정약용처럼 흔들리지 않는 중심을 가진 사람, 진정으로 당당한 사람, 그 시작은 단지 세 마디 말일 뿐입니다. 모르겠습니다. 아직 생각 중입니다. 잠깐만요. 이 단순한 말들 속에 인생을 바꾸는 힘이 숨어 있습니다. 당당한 사람은 뭐든지 알고 뭐든지 빠르게 결정하고 무엇이든 자신 있게 말하는 사람이라고 믿어왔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완전히 틀린 생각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자신감은 진짜 힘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것은 불안을 감추기 위한 포장일 뿐입니다. 진짜 당당한 사람은 다릅니다. 모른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 생각할 시간을 요구할 수 있는 사람, 감정을 조절하고 한 박자 멈출 줄 아는 사람, 바로 그런 사람이 진짜로 단단한 사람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십니까? 누군가의 질문에 답을 모르면 마음이 조급해지고 괜히 뭔가라도 말해야 할 것 같고 침묵이 부끄럽게 느껴졌던 적, 혹은 누군가와의 대화에서 감정이 격해졌을 때 순간 욱하는 말을 뱉고 나중에 후회했던 기억, 아마 대부분이 그런 순간을 가지고 계실 겁니다. 왜 우리는 그런 상황에서 자신을 지키지 못했을까요? 바로 빠름과 확신이라는 시대의 압박에 길들여졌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누군가 앞에서 모르겠습니다 라고 말해본 적이 있으신가요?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머릿속으로는 모른다는 걸 아는데도 입이 떨어지지 않습니다. 괜히 무시당할까봐, 바보 같아 보일까봐 불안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은 모르는 것을 아는 척하고 확실하지 않은 것도 확실한 것처럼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이처럼 위태로운 가짜 확신은 결국 자신을 무너뜨리는 지름길입니다. 정약용은 아는 것이 병이니 모르는 것이 약이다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그저 겸손을 표현하는 차원이 아닙니다. 진짜 배움을 위한 철학입니다. 아는 척하는 순간 배움은 멈추고 성장은 끝납니다. 반면 모른다고 인정하는 순간 당신의 인생에는 새로운 문이 열립니다. 우리는 지금 정보를 너무 쉽게 접할 수 있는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검색 한 번이면 뭐든지 알 수 있다고 믿지만 그건 단지 표면적인 정보일 뿐입니다. 진짜 지혜는 자신이 무엇을 모르는지 아는 데서 시작됩니다. 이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한 사람들은 자주 실수합니다. 다 안다고 착각한 채 결정하고 판단하고 행동한 결과는 늘 후회로 돌아옵니다. 반면 자신 있게 모르겠습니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다릅니다. 겉보기에는 부족해 보일 수 있어도 그들은 언제나 더 많이 배우고 더 신뢰받으며 더 성장합니다. 정약용은 새로운 학문을 마주했을 때 결코 아는 척하지 않았습니다. 서양 문물에 대해서도 중국에서 들어온 새로운 지식에 대해서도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모릅니다. 그래서 더 배워야 합니다. 그는 결코 자신의 지식에 안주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끊임없이 배움을 구했고 그 과정에서 당대 최고의 실학자가 될 수 있었습니다. 그가 60대가 넘어서도 공부하고 새로운 저작을 계속 쓸 수 있었던 이유는 바로 이 모릅니다라는 말에 익숙해져 있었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건 모른다고 말하는 것으로 끝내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진짜 당당한 사람은 모르겠습니다. 다음에 반드시 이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알아보겠습니다. 이 문장 속에는 책임과 성장이 함께 담겨 있습니다. 모르는 것을 인정하고 해결을 향한 의지를 함께 보이는 것, 이것이야말로 프로의 자세이고 신뢰를 얻는 비결입니다. 이 말을 실천하는 사람들은 공통점이 있습니다. 첫째, 성장 속도가 빠릅니다. 끊임없이 배우기 때문입니다. 둘째, 인간관계가 편안합니다. 아는 척으로 신뢰를 잃지 않기 때문입니다. 셋째, 마음이 자유롭습니다. 모든 것을 알아야 한다는 압박에서 벗어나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도 해보십시오. 모르는 것을 아는 척하지 말고 정직하게 모른다고 말해보십시오. 물론 처음에는 낯설고 두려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바로 용기입니다. 세상이 무엇을 요구하든 당신은 자신을 속이지 마십시오. 모르는 것은 죄가 아닙니다. 오히려 모르는 것을 인정하는 순간 당신의 진짜 실력이 자라나기 시작합니다. 요즘 세상은 기다려주지 않습니다. 말도 빨라야 하고 결정도 빨라야 하고 감정도 즉시 표현해야 한다고 합니다. 모두가 빨라야 산다고 믿는 시대입니다. 하지만 정말 그럴까요? 당신은 정말로 그렇게 살아야만 할까요? 아직 생각 중입니다. 이 단순한 말 한마디는 그런 강박을 정면으로 거부합니다. 이 말은 속도에 끌려가는 인생을 끊어내고 스스로 사고의 주도권을 되찾는 선언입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내가 타인을 가늠하듯 나는 내 바닥을 들여다보며 내 격을 평가한다. 이 말은 곧 남들이 나를 평가할 때 보는 것은 얼마나 빨리 말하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깊이 생각하느냐는 뜻입니다. 우리는 언제부턴가 속도를 지혜로 착각하게 되었습니다. 회의에서 질문을 받으면 바로 답해야 유능해 보이고 누군가 고민을 털어놓으면 즉시 해결책을 내놓아야 좋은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진짜 현명한 사람은 서두르지 않습니다. 그들은 생각이 필요한 순간에 분명히 말합니다. 아직 생각 중입니다. 이 말에는 무거운 신중함이 담겨 있습니다. 그저 시간을 끌기 위한 말이 아닙니다. 성급하게 판단해서 실수하지 않겠다는 결의이자 문제의 본질을 정확히 파악하겠다는 진정성입니다. 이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은 책임을 아는 사람입니다. 눈앞의 압박에 휘둘리지 않고 오히려 깊은 사고로 상대방의 기대를 뛰어넘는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사람입니다.
물론 이 말을 사용할 때는 몇 가지 지켜야 할 것이 있습니다. 첫째, 생각할 시간의 기한을 명확히 하십시오. 내일까지 고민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라고 하면 신뢰를 줍니다. 둘째, 왜 시간이 필요한지를 간단히 설명하십시오. 여러 측면을 함께 고려해야 할 문제라 조금 더 고민이 필요합니다. 이것이 상대방을 존중하는 태도입니다. 셋째, 생각하는 동안 무엇을 할 것인지 계획을 밝혀주면 더욱 신뢰를 얻습니다. 관련 자료를 더 찾아본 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처럼 아직 생각 중입니다 하는 책임감 있는 사람만이 쓸 수 있는 말입니다. 이 말을 삶에 적용하면 놀라운 변화가 찾아옵니다. 실수가 줄어듭니다. 서둘러 판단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감정적으로 휘둘리지 않고 중심을 지킬 수 있게 됩니다. 무엇보다 당신의 결정이 더욱 명확해지고 단단해집니다. 충분히 생각한 결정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끝까지 밀고 나갈 수 있습니다. 정약용은 모든 것을 빠르게 판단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항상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 깊은 생각 끝에 수많은 저작과 아이디어가 쏟아졌습니다. 그는 시대를 앞서갔고 지금도 그 사유는 살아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생각하는 사람의 힘입니다. 당신도 오늘부터 실천해 보십시오. 대답을 요구받을 때마다 즉시 반응하지 마십시오. 판단이 필요한 순간 아직 생각 중입니다라고 말해 보십시오. 처음에는 어색할 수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도 이상하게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곧 달라집니다. 사람들은 당신을 신중한 사람으로 보기 시작할 것이고 무엇보다 당신 자신이 자신을 더 존중하게 될 것입니다. 이 말은 단지 말을 늦추는 것이 아닙니다. 당신의 생각을 지키는 선언입니다. 급한 세상에서 당신만은 천천히 그리고 단단하게 걸어가십시오. 그것이야말로 진짜 당당함입니다. 잠깐만요. 이 짧은 세 글자가 당신의 인생을 바꿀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까? 사람들은 감정에 휘말리기 쉽습니다. 누가 나를 무시하는 듯한 말을 하면 마음속에서는 금세 화가 올라옵니다. 억울하고 분한 감정이 목까지 차오르면 참지 못하고 곧바로 말이 튀어나옵니다. 하지만 그 말, 그 반항, 그 결정 하나가 평생 후회로 남을 수도 있습니다. 한 번 던진 말은 다시 담을 수 없고 한 번 내린 결정은 되돌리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바로 이럴 때 필요한 말이 있습니다. 잠깐만요. 이 말은 단순한 멈춤이 아닙니다. 감정의 폭발을 막고 이성의 스위치를 켜는 장치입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마음이 흔들렸다면 한 걸음 물러서 자신을 바라보라. 그것만으로도 어지러움이 잦아질 것이다. 이 말은 곧 감정이 앞설 때는 반드시 한 템포 멈추라는 가르침입니다. 현대 사회는 우리에게 빠른 반응을 요구합니다. 댓글 하나도 즉시 달아야 하고 대화 중에 뜸을 들이면 무능해 보일까봐 걱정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질문을 받자마자 대답하고 기분이 상하자마자 말로 반응하고 상처받자마자 행동으로 감정을 표출합니다. 하지만 이런 습관은 인간관계를 무너뜨리고 자기 통제력을 약화시키며 결국 스스로를 고립시킵니다. 잠깐만요. 이 말이 힘을 발휘하는 순간은 분명합니다. 첫째, 감정이 격해졌을 때입니다. 이때 반응하지 않고 멈추면 감정은 가라앉고 상황을 더 명확히 볼 수 있습니다. 둘째, 중요한 판단을 내려야 할 때입니다. 감정적으로 결정을 내리지 않고 본질을 돌아볼 수 있는 여유를 줍니다. 셋째, 상대방이 흥분했을 때입니다. 나까지 같이 격해지지 않고 대화를 차분히 이끌 수 있게 됩니다. 이 말은 과학적으로도 효과가 입증되었습니다. 감정이 격할 때 뇌는 아드레날린을 분비하고 이성적 판단을 담당하는 전두엽의 기능이 일시적으로 마비됩니다. 하지만 그때 단 몇 초만이라도 멈추면 뇌는 다시 이성적 판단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잠깐만요는 뇌가 다시 제 기능을 하도록 도와주는 아주 강력한 보호막인 셈입니다. 정약용이 유배를 당했을 때 그는 즉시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억울하고 원통했지만 감정적으로 행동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을 돌아보고 지금 자신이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차분히 고민했습니다. 그 결과 유배지에서 무려 500여 권의 저술을 남겼고 지금까지도 그 학문이 빛나고 있는 것입니다. 감정의 폭풍 속에서 잠깐만요라는 멈춤을 선택한 그의 신중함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큰 울림을 줍니다. 이 말을 실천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훈련이 필요합니다. 첫째, 연습하십시오.
평소에도 습관처럼 사용해 보십시오. 화가 날 때마다, 마음이 요동칠 때마다 잠깐만요를 꺼내 보십시오. 둘째, 이유를 말하십시오. 정확히 이해하고 싶어서요. 신중하게 답변드리고 싶어서요. 그렇게 말하면 상대방도 당신을 이해하게 됩니다. 셋째, 기한을 제시하십시오. 1분만 시간을 주세요. 이처럼 구체적으로 말하면 더욱 신뢰를 얻게 됩니다. 당신이 지금까지 충동적으로 반응했던 많은 순간들이 있었다면 이제는 바꿔보십시오. 잠깐만요. 이 짧은 말 한마디가 당신을 더 신중하게 만들고 실수를 줄이며 인간관계를 부드럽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무엇보다 당신의 정신 건강을 지켜줄 것입니다. 성급한 사람은 결국 자신의 말에 갇히고 감정의 포로가 됩니다. 그러나 잠시 멈출 줄 아는 사람은 상황을 통제하고 감정을 다스리며 삶을 자신이 원하는 방향으로 이끌어갑니다. 이것이 바로 진정한 힘입니다. 당당한 사람은 감정 앞에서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히려 감정이 커질수록 더욱 침착해집니다. 그들의 무기는 거창한 말이 아니라 단 세 글자입니다. 잠깐만요. 오늘날 우리는 누군가의 삶을 성공으로 판단할 때 그가 얼마나 높이 올라갔는지, 얼마나 빨리 도달했는지를 먼저 봅니다. 출세, 명성, 부, 이것이 기준이 되어버렸습니다. 하지만 정약용이라는 인물은 완전히 다른 길을 걸었습니다. 그는 세상이 다 외면할 때 혼자 남았고 권력에서 쫓겨나 깊은 유배지로 보내졌습니다. 외롭고 고되고 희망조차 보이지 않는 18년 그 긴 시간 동안 그는 무엇을 했을까요? 그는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또 생각했습니다. 정약용이 유배지에서 쓴 저작은 무려 500여 권이 넘습니다. 법률, 경제, 농업, 건축, 교육, 의학, 정치까지 그가 남긴 글은 어느 하나도 가볍지 않습니다. 단순한 지식의 나열이 아닙니다. 철저한 사고와 숙고, 그리고 고통 속에서 길어올린 진짜 지혜의 결정체입니다. 그는 말로만 실학자가 아니었습니다. 그야말로 생각하는 인간 그 자체였습니다. 그가 말한 당당함은 세상이 흔드는 대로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그 흔들림 속에서도 중심을 지키는 것이었습니다. 유배를 당하고 가족과 떨어지고 모든 걸 잃었을 때 그는 속으로 다짐했을 것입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것은 생각하는 것이다. 생각이 끊기면 나는 사라진다. 그래서 그는 매일같이 사유했고 그 사유를 글로 남겼습니다.
그의 글에는 공통된 자세가 보입니다. 첫째, 모르는 것을 인정하고 탐구하려는 자세. 둘째, 서둘러 판단하지 않고 깊이 생각하는 태도. 셋째, 감정에 휘둘리지 않고 차분하게 현실을 받아들이는 능력. 바로 우리가 지금까지 이야기해온 세 가지 말의 실천이 그의 유배 생활 전반에 걸쳐 녹아있는 것입니다. 모르겠습니다. 정약용은 모르는 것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는 유배지에서도 새로운 학문을 받아들였습니다. 전통 유학만이 정답이 아니라는 사실을 인정했고 서양의 기술과 이론에 대해서도 배움을 멈추지 않았습니다. 당대 많은 학자들이 모르는 건 무시하라고 할 때 그는 모르면 공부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학문은 자존심이 아니라 생존의 도구였기 때문입니다. 아직 생각 중입니다. 정약용은 급하게 말하지 않았습니다. 무언가를 주장하기 전에 충분히 고민했습니다. 그래서 그의 글은 날카롭지만 무모하지 않고 단호하지만 과격하지 않습니다. 오랜 시간 생각하고 수차례 고치고 다시 써내려간 흔적이 그의 문장마다 녹아 있습니다. 그것이 지금까지도 그의 글이 읽히는 이유입니다. 한 시대에 갇히지 않고 시간을 뛰어넘는 생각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잠깐만요. 그는 감정적으로 반응하지 않았습니다. 억울했지만 소리치지 않았고 분노했지만 공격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한 걸음 물러서서 자신을 다스렸습니다. 그는 마음이 요동칠 때마다 차분히 글을 쓰고 책을 읽고 현실을 받아들였습니다. 그 멈춤이 있었기에 그는 무너지지 않았고 오히려 그 속에서 더 단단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정약용의 삶은 말합니다. 고난이 사람을 무너뜨리는 것이 아니라 고난 속에서 스스로를 잃는 것이 진짜 위기라고. 그는 그 긴 유배의 시간 속에서 자신을 지켰고 오히려 인생 최고의 업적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그 모든 바탕에는 모르겠습니다. 아직 생각 중입니다. 잠깐만요라는 단순한 말들이 있었습니다. 이 세 가지 말은 그에게 시간이 되었고 생각이 되었고 살아남는 무기가 되었습니다. 그는 유배지에서 하루하루를 견디며 이렇게 생각했을 것입니다. 나는 지금 비록 가장 낮은 곳에 있지만 이곳에서 더 깊은 것을 보겠다. 그리고 실제로 그는 누구보다 깊은 생각을 했고 누구보다 단단한 글을 남겼습니다. 우리는 이 유산을 결코 가볍게 여겨서는 안 됩니다. 그의 삶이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메시지는 단 하나입니다.
당신이 지금 어떤 상황에 있든 당신도 생각할 수 있다면 당신도 달라질 수 있다는 것. 빠르게 판단하지 않아도 좋습니다. 완벽히 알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감정에 휘둘려도 다시 중심을 잡을 수 있다면 충분합니다. 다 중요한 것은 중심을 지키는 것입니다. 당신만의 페이스, 당신만의 판단, 당신만의 말과 생각을 지켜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진짜 당당함입니다. 그리고 그것이 정약용이 유배에서 끝내 지켜낸 삶의 본질입니다. 이제는 묻고 싶습니다. 당신에게 있어 당당함이란 무엇입니까? 큰 소리로 말하는 것? 무엇이든 아는 척하는 것? 빠르게 결정하고 흔들림 없이 말하는 것? 그동안 우리는 그렇게 배워왔습니다. 하지만 정약용의 삶은 말합니다. 진짜 당당한 사람은 그 반대에 있다고. 모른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 아직 생각 중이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 잠깐만요라고 말할 줄 아는 사람, 이들은 확신보다 겸손을, 속도보다 깊이를, 반응보다 성찰을 선택합니다. 겉보기엔 느리고 약해 보일지 몰라도 진짜로 단단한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이들은 세상의 속도에 휘둘리지 않고 자기만의 중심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입니다. 이 세 가지 말은 단순한 표현이 아닙니다. 그것은 곧 당신의 자존감입니다. 겉으로 보이는 가짜 자신감이 아니라 내면에서 차오르는 진짜 자존감. 모르겠습니다. 아직 생각 중입니다. 잠깐만요. 이 말들을 이제부터 자주 써보십시오. 처음에는 어색할 것입니다. 누군가는 의아한 눈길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곧 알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더 신중해졌고 실수가 줄어들었고 감정에 흔들리지 않게 되었으며 무엇보다 당신 스스로를 더 존중하게 되었음을. 이제는 불안에서 벗어나십시오. 이제는 눈치에서 벗어나십시오. 이제는 억지로 아는 척하지 마십시오. 세상이 아무리 빠르게 움직여도 당신은 천천히 가십시오. 모든 사람이 확신에 찬 목소리를 낼 때 당신은 차분하게 말하십시오. 잠시 멈추고 깊이 생각하고 솔직하게 인정하는 것이 당신의 삶을 구할 것입니다. 정약용은 말했습니다. 생각하는 것을 포기하면 삶이 더 힘들어진다. 그 말처럼 지금 우리는 생각할 시간을 빼앗긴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바로 이 세 가지 말이 그 잃어버린 시간을 되찾아주는 도구입니다.
배움의 시간, 숙고의 시간, 평정의 시간. 그 시간을 되찾을 수 있다면 당신의 인생은 반드시 달라질 것입니다. 이제 당신이 할 일은 단 하나입니다. 당당함의 기준을 바꾸는 것. 빠름이 아니라 깊이로, 확신이 아니라 정직으로, 반응이 아니라 주도권으로. 당신도 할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시작하십시오. 모르겠습니다. 아직 생각 중입니다. 잠깐만요. 이 세 마디가 당신의 무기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당신은 누구보다도 진정으로 당당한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